야, 이거 6시.
그렇다면 나는 빼로를 하겠어.
나 왜 심리학자야?
너무 많다.
나 빼로, 야, 그거 내려야 돼, 그거. 진짜. 내려, 그거 발작해.
나 변호사인데 꺼져라.
안 돼!
에, 7초 남았어.
아니, 씨발.
그래, 그거라도 해.
진짜 진심으로 긁혀가지고 부들부들 떨리니까 보여주지 말아줘.
야, 목소리부터 떨리고 있어, 지금.
아니, 나 인격 시작하고 3년간 한 번도 쓰지 않은 모든 걸 끌어모아서 뽑은 거니까 봐줄래?
<laughs>
그래.
나
야, 쟤 진짜 원지용 모아서 뽑은 거야.
그래, 그 녀석이 쇼에 떨어지겠다고.
아, 진짜 3년의 시간이 남아있다.
3년 모았는데 씨발 프리렌을 못 뽑았다고 죽어버릴 거야. <laughs>
어떡하니.
너무 뭐라 하지 마.
아, 3년을 모았는데.
근데 레알, 프리는 빼고 다 뽑은 게 개웃기네.
뭐야. 아, 잠깐만.
아, 이거 뭐야.
뭐야.
잘 있어요.
타코 아니면 우산일 텐데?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이타카야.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왜 벌써부터 뒤지려고 그냥 장송곡을 불러라.
안녕.
아, 잠깐.
아니, 나는
야, 거기 아버지야, 병신아!
아, 그래, 아오지야, 병신아.
뭐야?
안녕?
야, 너 대가리라도 대줘야 되냐?
<laughs>
뭐야, 너 카우보이 아니네?
예?
야, 카우보이야, 꺼져!
어떡해?
오, 씨발, 여기 왜 있어, 이거?
야, 얘 카우보이 놓친 거 아니야?
누나 저 힐해줘요.
놓쳤어.
놓쳤어, 쟤?
누나 저 힐해줘요.
아, 뭐야, 나
아니, 누나가 왜 여기 있냐고.
저러? 야, 너 미쳤어?
야, 왜 여기 있는 거 아니고, 거기가 원래 취소의 자리였어!
내 자리야!
자리 아니야.
네가 온 거라고!
알겠어. 아니야, 너 붙어있어봐, 그래도.
아, 또라이 그냥.
아, 내 자리인데, 씨발!
아, 잘못 눌렀다.
내가 왔는데!
아, 싫어, 싫어.
야, 이 싸가지 없는, 야, 빨간 두건, 손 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인가요?
잠깐만.
빨간 두건 손 떼라고.
아니, 누나.
네?
내가 안 걸렸던 게 아니라, 그 교정이 떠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안 돼, 가지마!
아니, 심지어 내가 꺼지라 했는데 안 꺼져가지고 지금 나 감시한테 뛰어들었잖아!
아니, 꺼지라고 말하면 이걸 안 뛰어나잖아.
안녕하세요.
야, 아, 둘이나 가.
감사해요. 잘 있어요. 아, 이거 자꾸 안 맞네.
아직 안 죽었어요.
아, 그러네.
개잘한다.
살아있니?
<laughs> 헐, 이거 부딪히네? 진짜 실화냐?
우리 지금,
뭐야, 이거.
아이, 씨발, 너 왜 자꾸 나 좋아하니, 너?
야, 많이 아니야, 내가 보냈어.
아, 드디어 맞췄어.
어.
아팡.
너 이제야, 너 진짜 카우보이의 진면목을 보여줘야 돼.
<laughs>
알겠어?
꼴이 난다.
카우보이의 진면목이 아니고 해독견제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카우보이의 진면목이죠.
어떡하니?
이게 내 잘못인가요?
저는 딱히 잘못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네 잘못이야!
넌 너 수염 맞았어.
억울합니다, 저도.
내가 카우보이한테 꺼지라고 세 번 말했는데 꺼지지 않아가지고 내가 갈 길이 없어졌잖아.
어떻게 씨발 와중에 카우보이 언제 치료함? 제발.
아니,
언제 치료하긴 언제 치료해. 네가 죽이는 동안에 했지.
드경아, 내가 2층 올라가서 너한테 뛰어들었잖아.
네, 그렇죠.
왜 뛰어들었는 줄 알아?
그래.
모르겠는데요?
그 계단에 씨발 카우보이 있어서 너한테 뛰어든 거야, 씨발.
어떡해.
많은 배려가 생기고 공의를 맞았네요.
있었다고. 아.
네, 왜요?
고집이 상당.
<laughs> 네, 왜요?
1200이냐 이거 말이야?
난 잘해. 할 말을 잃고 말았어요.
저 지금 심신미약 상태거든요? 건들지 마세요.
아니야.
너무 우울하니까.
오, 뭐야! 그래, 야!
그래, 카우보이야 살려준 값을 하는구나.
야, 삶이 인생 최대 아웃. 삶이 카우보이 최대 아웃.
오, 씨발! 오, 씨발, 최대의 카우보이!
와, 야, 이런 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아.
아, 존나 대화가 없네, 나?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씨발, 최대의 카우보이 지금.
대화가 없다고?
대화를 안 돼갖고 카우보이.
아, 다 안 들어가지?
무슨 카우보이죠, 그럼 이거는?
카우보이 대화.
반푼인데요, 저 카우보이.
이럴 거야.
암푼이라니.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살아있네?
암푼이라니. 지랄을 한다, 지랄.
근데 죽었어.
죽었어. <laughs> 죽었어.
아, 반푼이 갔습니다.
잘 걸었다.
안 돼.
나 아직 골라쳤니?
이러면은,
너 일로 와.
나는 손가락
골라라.
안 돼. 나 풍타인격 안 찍었어.
아, 존나 웃겨, 씨발.
너 왜?
재밌었다.
아니, 뭐 행복하네요?
향긋하게 구해드리고 싶었어요.
행복하네요, 이게.
당장 보여드리세요.
<laughs>
나 바로 구해도 돼.
아, 존나 웃기네, 그냥. 일로 와.
니가 근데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멀리 날아가네.
아무것도 못해.
아야. 너 골라치기 되게 잘한다.
지금 감시자 경력이 7년입니다, 7년.
골라치는 것만 잘해서 못할 건데.
오, 대박.
10년? 벌써 씨발 몇 개 누리겠냐?
너 그렇게 했어? 너 그만큼이나 했어?
너 오픈 때부터 했으니까 7년이지.
<laughs> 씨발, 이거 뭐야?
플래시가 있었는데 한 번도 못 썼어.
아, 카우보이한테 홀려가지고 그냥.
아.
<laughs> 인정.
홀려가 있는 거야, 지금.
카우보이한테 정신을 놔가지고.
<laughs>
아니, 나는 뭐냐, 걔가 그 밧줄을 잘 낚아줄 줄 몰랐어.
야,
성공하더라?
너도 처음이었어요.